뭐하고 지냈어?
저 요즘 언니 인스타 보는 낙으로 살잖아.
야, 인스타 나 요즘에 이번에 또 이거 올렸잖아.
어, 응. 인플루언서야.
야, 요즘 협찬도 들어온다.
아니, 응. 아, 그러니까. 근데 나 진짜 너무 궁금한 게, 저도 이제 인스타 하고 싶은데, 뭔가 팔로워랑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될지.
응. 아, 너가 어떤 쪽으로 하고 싶은데?
응. 뷰티 쪽도 재밌을 것 같고, OOTD 이쪽, 패션 이쪽도 해보고 싶고, 어, 응.
뷰티? 패션. 할 거면은 하나를 정하는 게 제일 중요해.
아, 응.
이거 같은 경우에는, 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러 개 해봤지만, 그냥 아예 그냥 다른 사람들 것도 보고 하면은, 물론 자기 일상 올리는 사람들도 있거든?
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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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오, 오.
어. 막 옷 같은 거면은 진짜 딱 옷만 입는 사람들 있잖아.
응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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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진짜 막 OOTD 막 진짜 패션에 관한 그 해시태그 다 때려 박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패션, 패션, 패션만 하면은 사람들이 어?
맞아, 맞아, 맞아. 에. 음,
패션 괜찮은데?
음,
그러니까 자기 눈에 봤을 때 괜찮다 싶으면은 그 사람 걸 이제 들어가서 보게 되는 거지.
응.
그러면서 팔로우를 하게 돼.
아. 약간 해시태그도 되게 중요하죠.
해시태그가 제일 중요해. 어.
아, 응,
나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. 근데 처음에는 그냥 아, 미래 내가 이제 과거에 정말 내가 젊고 예뻤을 때의 모습을 사진이 아닌 영상으로 이렇게 브이로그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내가 뭐 늙어서 이거를 딱 볼 때 정말 값질 것 같다?
응, 응, 음, 아,
그냥 뭔가 그런 생각에 시작을 하게 됐긴 했는데, 근데 이게 막 하면서 쓸 때가 되게 많아져.
아, 진짜 의미가 있네.
그러니까 막 화장품 협찬이라든지 뭐 향수라든지 약간 이런 식으로.
아, 음, 보고 연락이 오시는구나.
어. 그런 경우도 있고 그 펜션에서 그걸 올린 거야.
음, 응,
글 같은 거를. 그래서 이제 막 이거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이런 펜션 같은 거 협찬해드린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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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그냥 안녕하세요. 유튜브 예목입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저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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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있고요. 네, 이렇게 이럴 자신 있습니다.
응, 음,
예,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이제 바로 전화가 또 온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안녕하세요 이러면서 얘기하다가 진짜 딱 찾고 있었던 인원이라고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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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그러면은 당장 기린? 네, 이렇게 돼가지고 거의 그냥 한 3일 뒤에?
열. 음.
월요일쯤인가 갔었지.
바로. 그래서 저는 언니 영상 보고 인스타 유튜브 보고 아, 진짜 가고 싶다.
오, 그래.
이 패션 성공한 거 아닙니까?
너무 성공했지.
<laughs> 어?
거의 뭐, 거의 뭐.
아니 진짜 이거 감사해야 되겠네.
야, 진짜 그래서 용량이 진짜 엄청나더라.
음.
야, 그래서 내가 영상을 보여줄게.
응. 어.
이거 이번에 찍은 건데.
아 이거 진짜.
아, 이거 봐봐. 할머니가 원래 이러셔.
아니 저는 할머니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언니. 아 진짜 우리 할머니 생각나가지고. 아, 응.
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뭐 유튜브라든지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이게 확실히 용량이 엄청나지.
응. 응, 응, 응. 어, 응.
그래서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도
우와.
응.
이렇게 어쨌든 간에 자기만의 뭔가 그런 걸 올려놓으면은, 그러면 이제 연락이 다.
어, 약간 주된 것도 있고. 아, 약간 DM으로도 오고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.
어어어어. 음.
진짜.
사진을 올리면 이 만약에 인스타그램도 그 메가바이트가 올라가.
응.
어, 어.
맞아요, 맞아요. 괜히 폰의 용량이 그냥 별거에서 다 쌓여요.
어, 나 깜짝 놀랐어. 나 그래가지고 요즘 이거.
응, 맞아, 맞아.
아, 이제 오늘 사오기 잘했다.
이게 뭐예요? 이게 다 뭐야?
이거를 내가 오늘 샀거든.
아, 이걸요? 네.
야, 근데 어이없는 거 뭔 줄 알아?
왜? 아, 이게 또 추천이 왔어?
얘 또 협찬이 왔어요.
와.
아, 나 진짜 이거 괜히 샀어.
와, 와, 와.
오늘 샀는데.
근데 이것도 되게 괜찮다, 근데.
이것도 오늘 왔어.
어.
이씨.
우와! 이거 뭐야?
이거는 이제 HP라고, 이거는 이거 진짜 대박이더라.
어, 열렸어.
이거 나 같은 경우 나 같은 이런 덜렁이들한테 아주 추천템.
어, 진짜 신기해. 오, 나 완전 나한테 딱인데?
어. 근데 여기다가 확실히 넣어놓으니까 훨씬 나아.
응. 아, 근데 이런 거는 그냥 가볍게 카페에서도 할 수 있겠다.
응.
노트북으로.
어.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써봤는데 한 속도가 한 830 정도? 나오는 것 같더라고.
빠르다.
근데 이거 지금 유튜브에 찾아봤거든 내가?
응.
근데 이거는 930 정도?
이게 더 빠르네. 이것도 빠른데, 사실.
더 빨라, 더 빨라.
와, 진짜 대박이다.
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5월에 출시되니까. 응.
아, 5월? 아, 얼마 안 남았네요?
응. 응.
오! 가격이 어느 정도, 보통 어느 정도예요?
또한 10만 원대 후반이라 들었어.
아, 진짜.
어.
보통 근데 SSD랑 비슷하네요.
어, 보통 비슷해, 비슷해.
응. 괜찮다. 근데 이 무게, 이 속도에, 이 가격이면.
게다가 너도 덜렁거리니까, 훨씬 좋지.
네, 저 진짜 덜렁거리니까 이런 건 안 되거든요.
응.
<laughs> 사실 그냥 올리 하나로 통합되어 있어야 돼, 저는.
좋아, 좋아.
덜렁이들은 이런 제품 좋아요. 아, 근데 언니 먹게 먹는 계정 보니까 씨, 배고파. 우리 언니 이제 먹으러 갈까?
그니까.
이거 빨리 짐 싸, 빨리 짐 싸.
야, 이거 빨리빨리 싸고 가자.
<laughs> 뭐가 있는 거야?
아니, 일단은 가자.
뭐 있는 것처럼 얘기해.
어디든.
아, 가자!
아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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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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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
이거 해야지. 이거 엔딩 해야지, 엔딩. 자,
<laughs> 자, 좋아요.
구독.
갑시다.
가자, 가자, 가자.
배고파요.
가자, 가자, 가자.